안녕하세요. 오늘도 감사한 새날입니다. 오늘 하루 새로 시작하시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하고 시작하셨나요? 오늘 있을 많은 일들, 일어날 많은 일들에 대해서 기대를 하고 시작하셨는지, 아니면 걱정을 하고 시작하셨는지, 아니면 미리 스케줄되어 있는 일에 대해서 많은 걸 제대로 준비를 하고 계신지요. 네, 우리 인간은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그런 예지력이 없기 때문에 매일매일 그 순간을 알고 싶어하고 또 미래를 대비해서 여러 가지를 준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지금 미국의 대통령 선거도 지금 확실하게 답이 안 나왔지만 과연 어떻게 될까? 우리는 미래를 확실하게 모르기 때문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될까? 바이든이 될까? 이런 모든 상황을 놓고 서로 이렇게 기대하는 바도 있고 또 계획하는 바도 있고 또 염려하는 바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작게는 이사를 가는 분들, 이사를 가는 날짜가 언제가 좋은지, <laughs> 언제 가면 더 좋을지, 아니면 모든 미래에 대해서 스스로 결정을 잘 하시는 분도 있지만 미래가 불안하겠고 우리가 잘 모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많은 생각들을 하고 염려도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눌 찬송가 내 평생에 가는 길과 요한복음 16장을 같이 나눌 텐데요. 요한복음 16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곧 지러 가시기 전에 같이 지내던 이제 제자들에게 아주 중요하고 많은 일들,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미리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그래서 미리 그 일이 일어날 거를 알고 그 일을 닥쳤을 때 너희가 놀라지 말라. 그리고 그 일들을 이미 내가 알려준 일이니까 이 말이 이루어지거든 미래에 대한 약속 또한 너희가 굳건히 믿고 잘 이겨내라. 이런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찬송가 내 평생에 가는 길, 어떤 일이 생길지 우리 잘 모르지만 그 어떤 약속의 말씀, 미래에 일어날 모든 일들, 내 앞에 펼쳐질 일들에 대해서 평안한 마음으로 그 약속과 함께 잘 견디시고 이겨내시기를 축복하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같이 은혜 나누겠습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은 주 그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안하다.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를 대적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겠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진주의 주홍빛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다 아뢰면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세상 힘듦보다도 더 존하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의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려날 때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거북겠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아멘. 요한복음 16장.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추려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저희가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니라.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이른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이 말 한 것을 기억나게 하려 하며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니라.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 나더러 어디로 가느냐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리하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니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하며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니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본인의 뜻으로 말하지 아니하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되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음이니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리라 하였노라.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신대 제자 중에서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뇨? 하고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 이라 한 말씀이 무슨 말씀이뇨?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가라사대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리니 세상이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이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인하여 그 고통을 다시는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것을 비밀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 비밀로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나를 하나님께로서 온 줄 믿은 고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니라.
내가 아버지께로 나와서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이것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밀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지 않는 줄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서 나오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이 모든 말씀들을 믿음으로 받아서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두려움보다 그 일어난 모든 일에 대한 것을 이미 이기셨다는 말씀을 믿음으로 붙드시고 늘 평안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화이팅!